여러분 안녕하세요, 태군입니다. 찍고 있어? 저 지금 소래에 위치한 도깨비 조개구이집 와 있는데 이게 무한리필이에요. 일 인당 삼만 삼천구백 원이고 아니, 이만 사천구백 원이고 거의 이만 사천 원 꼴이죠.
이만.
고기에다가 이것저것 다 있고, 네, 라면을 먹었는데 라면이 삼천 원이에요. 라면을 끓이고 있습니다. 김치하고 라면하고, 라면은 신라면이에요. 그래서 바람이 불어서 이렇게 찍고 있어요. 술 말아 좀 가서 따 먹어도 되는데. 여러분 즐거운 저녁 되세요.
오랬만에 먹으니까 맛있다.
완성. 어, 뒤에 비구름이 몰려온다. 야.